안녕하세요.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. 어, 되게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은 시내를 갔다 와서 갔다 와서 시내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. 소소하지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씨엔에이에 갔는데, 네, 이건 제가 샀나요? 아, 잘 안 보이네요. 죄송하지만 네, 보이네요. 쓰이맨 클린 <clears throat> 이천 원이고요. 사단 접착 메모지입니다. 안에 이렇게 생겼고요. 제가 공부할 때 뭐 정, 때나 뭐 정리할 때 이거 사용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칼인데요. <clears throat> 뭐 뜯을 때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뭐 사용할, 아, 뭐 뜯을 때 사용하려고 샀습니다. 이게, 아우, 진짜 되게 날카로워요. 그래서 되게 잘 잘려요. 방, 아까 전에도 많이 사용했어요. 그리고 또 씨엔에이에서 아모스 물풀을 썼, 샀어요. 두 개고요. 가격을 잘 모르겠어요. 저, 이 칼도 가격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 추워져서 맨투맨을 샀는데 되게 따뜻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겼고요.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어? 그리고 이걸 샀는데 이거 와이셔츠에다가 입으려고 샀어요. 가격은 만 사천팔백 원입니다. 네, 너무 소소하죠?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 꾹 눌러주세요.